2022학년도 충남 삼성고등학교 입학전형 모집 인원 및 지원 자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신입생 선발 모집 전형은 충남 미래인재 전형, 사회통합 전형, 임직원 자녀 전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총 360명입니다. 전형별로 자세한 모집 인원을 살펴보면 충남 미래인재 전형 36명, 사회통합 전형 72명, 임직원 자녀 전형 A 234명, 임직원 자녀 전형 B 18명으로 총 360명을 정원 내 모집으로 선발합니다. 정원 내 모집 인원도 알아볼까요? 정원 내로 총 20명을 모집하며 국가유공자 자녀 전형 10명, 특례 입학 전형 10명을 선발합니다. 다음은 지원 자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통지원 자격입니다. 충남 삼성고등학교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다음 조건 중 한 가지를 갖추어야 합니다. 충청남도 소재 중학교 졸업 예정자. 충남 삼성고등학교는 광역단위 자사고로서 충남 지역 학생들만 선발할 수 있습니다. 타 지역 학생은 지원할 수 없습니다. 대전과 세종 지역 학생도 지원이 불가합니다. 중학교 졸업자로 충청남도에 거주하는 자. 이미 중학교를 졸업하고 학적이 없는 학생은 충남에 거주하면 지원 가능합니다. 타 시도 특성화 중학교 자율학교 졸업 예정자로 충청남도에 거주하는 자. 국제중 또는 자율학교에 다니는 학생은 충남에 거주하면 지원 가능합니다. 초중등교육법 시행령 제97조에 따라 중학교 졸업자와 동등한 학력이 있다고 인정된 자로 충청남도에 거주하는 자. 검정고시 합격 자격증이 있는 학생들도 충남에 거주하면 지원 가능합니다. 여기서 충청남도에 거주하는 자는 원서 접수일 기준 모든 가족이 충청남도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고 실거주하는 자를 뜻합니다. 전형별 지원 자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충남 미래인재 전형은 공통 지원 자격을 갖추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요구되는 자격은 없습니다. 다음은 임직원 자녀 전형 지원 자격입니다. 임직원 자녀 전형은 A와 B로 나뉘게 됩니다. 임직원 자녀 A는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SDI, 삼성전자 DS부문 온양 천안사업장, 코닝 정밀소재, 그리고 학교법인 충남 삼성학원 및 산하교육기관이 해당됩니다. 이곳에 1년 이상 재직 중인 임직원, 교직원의 자녀가 해당됩니다. 임직원 자녀 B는 임직원 자녀 A에 해당하는 회사를 제외한 삼성 계열사 중 충남 지역 사업장에 1년 이상 재직 중인 임직원의 자녀입니다.
다음 사회통합전형 지원 자격입니다. 사회통합전형은 기회균등 전형과 사회다양성 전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회균등 전형은 다음과 같은 대상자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기회균등 전형을 우선적으로 50% 이상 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회다양성 전형은 다음과 같은 대상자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중 다자녀 가정 자녀는 첫째, 둘째, 셋째 상관없이 모두 지원 가능합니다. 사회다양성 전형은 소득기준 8분위 이하 가정에게만 해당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입학전형 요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2학년도 충남삼성고등학교 입학전형 모집인원 및 지원 자격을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